저는 마감을 최대한 하기 싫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매주 마감을 하잖아요. 저는 한 달에 한 번만 마감합니다. 한 달로 쳤을 때 스토리를 3일 동안 짜요. 글 콘티를 이틀 짭니다. 그리고 콘티를 8일을 짜요. 그리고 배경을 3일을 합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선화인데, 선화랑 펜터치는 스케치 플러스 펜터치를 10일 동안 하는데, 어떻게 하냐면 전 하루에 25컷을 무조건 해요. 그렇게 하다 보면 매화하면 10일이면 된단 말이죠. 한 달로 31일로 했을 때 그럼 딱 이틀 남는데, 제 기억에 그때 이틀 동안 보정을 합니다. 근데 문제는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제가 다른 분한테 얘기했더니만 자기는 차라리 매주 조금씩 고통스러운 게 낫지, 이렇게 하면 2주 동안, 왜냐면 엄청 지루해요. 그런 장단이 있지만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했습니다.